아, 저 풍경을 눈으로 보는 거하고 카메라로 보는 게 틀려서 이 카메라에 담을 수가 없다는 게 너무 흠이다. 와, 저 멀리 보이는 산 기슭의 구름들이 이 무릉도원이라고 해야 되나? 아, 아무튼 너무 멋있어. 자, 아침 식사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속초의 바람꽃 해녀 마을이라는 집인데, 어, 네이버 평도 되게 좋고 건물도 깔끔하고 깨끗하네. 어, 한번 먹어보죠. 어떤 맛인가.
이게 진짜 가짜야 이게?
그 괜히 옆에 가다가 개한테 물려.
걔가 진짜가 아니라고?
어, 괜히 물려 개한테.
가짜요?
아, 진짜 똑같아. 나 눈 좀 봐.
어.
예.
<laughs> 물어?
음...
뭐래야?
<laughs> 아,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
가짜야, 가짜.
야, 근데 잘 만들었다.
진짜 진짜 가짜서 잘 만들었다 이거.
아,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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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녀마.
눈 좀 봐, 눈.
어쩌니 그게 아주 똑같이 만들었네.
자, 들어가세요. 어우, 깨끗하네. 안에 내관도.
이쪽으로 가자.
어디? 어, 아무데나 어머니 편한데.
이쪽에 놔자. 이건 그냥 서비스로 주는 거고, 이게 이제 뚝배기고.
이게 홍어예요?
아니야, 이게 전복 물회.
뭐해?
물에? 저 홍어에는.
요거는 요거는 전복 그거 뚝배기.
나도 사진 찍어 갖고 가서 자랑해야지.
그리고 요거는 멍게회.
응.
이거는 전복죽.
예.
근데 전복을 좀, 아, 담궈 놓으라. 조기는 전복을. 어, 우리 어머니도 또 열심히 촬영하시네. 아, 여기 대관령의 양떼 목장을 광활한 초원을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날씨가 씨, 비가 와. 아, 씨.
그래서 일단 잠깐 도착했는데 오픈을 했는지 어떤 상황인지 보러 나왔습니다. 뭐 여기 일하신 분들 말로는 열려 있다고 해서 내가 가보려고 하는데 아버지가 갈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곳인지도 봐야 되고, 아, 여기서 이백 미터를 간다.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양떼 목장이 어디야? 이 비포장 도로를 가야 되는데 이 비 오는 날, 아, 차량도 못 들어가고 비 오고 가야 돼 말아야 돼? 안 가는 게 맞지? 아, 저기 오는 사람한테 물어봐야겠다. 올라가면 양떼 목장인가요?
네, 맞습니다.
가면 양떼가 있어요?
있, 있어요.
보여요?
예, 그 입구에 돈 안 내도 보여요.
아, 아, 입구에요?
입구에 몇 마리 지금 내려와 있더라고요. 예.
아, 그 안에까지 혹시 올라가 보셨어요?
아니, 안 갔어요.
아, 아, 그래요?
사람들 막 있던데. 네네.
입구에 몇 마리가 있다고 하는데 이 도로를 어떻게 아버지가 올라가냐고. 지금 휠체어도 없고, 아, 비도 오고 우린 우산도 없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내가 올라가서 양떼 몇 마리 <laughs> 찍고 보여주고 그 다음에 서울 가는 길에 춘천 들려서 닭갈비 먹고 해야 되는 건지. 자, 일단 가봅시다. 어, 저기 보인다, 보인다. <laughs> 저기 멀리 보여. 저기 보이네. 양떼가 보여요. 그래서 요건 찍어야지.
가사 이게. 세월이 흐르고 그치?
에헤이. 자, 이제 그 대관령에서 뭐, 그거 뭐, 뭐야, 양떼 목장 못 가고 지금 열심히 달려서 와서 춘천 닭갈비 먹으러 왔습니다.
양평 해장국?
계륵이라는 집으로. 어, 거기서 그 드세요.
왜?
와, 저희가
뭐, 뭐 드시게?
어디서 쓰다가?
전복 뚝배기하고 뭐 물회, 전복 물회, 그리고 뭐 전복 무슨 파거든요.
이렇게 해봐. 이렇게 보여줘봐. 내가 사진 찍게. 그냥 뭐 그냥 저 그냥
네네네네.
근데 음식 맛이 되게 괜찮아요.
됐어요. 아유, 아유.
아, 해녀 마을.
예. 집까지 약 한 세 시간. 후식으로 우리 어머니가 시키신 춘천 막국수 비빔인가요, 이게요?
<laughs> 응.
어.
이거 설탕, 식초, 겨자 좀 넣으셔요.
예.
어.
그게 설탕이에요?
이게 설탕에?
네네. 근데 육수인데 좀
이건 뭐예요? 이 주전자는? 아, 육수요? 아.
응.
부족하시면 저희 이제 강원도는 설탕을 싫어하시지만 그래도 좀 넣으시는 게 네, 맛있어요.
그래요? 아이고.
강원도 분들은 좀 넣으셔서
음, 이거 넣고.
네, 겨자, 겨자, 가위.
이 여사님 잘 비벼주세요. 음. 자, 음식 맛 괜찮아요, 막국수.
괜찮아?
어, 막국수 맛있네. 내가 맨날 동네에서 먹는 막국수 맛이라고 생각했는데
응.
그래.
왜?
새콤달콤 뭔가 괜찮아.
그래?
아유, 계란도 크다. 샀으면 지금까지도 입고 다니니까.
맞아요. 진짜 아버지 말이 맞는 게, 아버지 말이 맞는 게, 그런 백화점에서 명품 같은 거라고 이제 하잖아.
예?
명품은 사잖아요? 오래 입어, 모든 사람이.
예?
오래 입는다고.
오래 입지.
어, 명품은.
그럼, 왜 뭐.
시장에서 산 거 만 원짜리는 일 년, 이 년이면 곧 끝나.
실증나?
어, 실증도 나고 뭔가 이상해. 근데 명품은 이십 년 입어도 그대로야.
아이, 야,
나, 내, 내 옷들이 그런 옷도 되게 많어. 근데 그건 사실이야.
넥타이야.
그건 사실이야.
넥타이도 내가 저, 을지로 상가에 거기, 거기서 산 건데 넥타이도 실크 넥타이인데 지금까지도 넥타이, 예, 항상 그놈이 메고서 나 사진 찍었어.
응. 그러니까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싼 게 비지떡이라고. 그게 다 맞는 말이야.
뭐?
싼 게 비지떡이라고 하잖아, 옛날에.
예.
그게 맞는 말이야.
그러, 그러긴 한데 지금은 또 싼 것도 잘 만들어.
아, 잘 만드는데 당연히 좋은 게 좋은 거야.
그렇지, 그렇지. 실증은 아니지.
아, 그러니까 비싼 이유가 있잖아.
실,
비싼 이유가.
맞아.
좋은 게 좋은 거야. 디자인도 틀리고. 나는 내가, 내가 맨날 맨날 궁금해하던 것들이 자동차도 그래. 자동차 진짜 비싼 회사 자동차 많잖아. 막 오, 오억, 십억 하는 거 있단 말이야. 그럼 왜 현대에서 왜 그런 디자인을 안 만들까? 난 그런 생각이 들어. 결국은 그게 다 돈이거든. 그래서 못 만드는 거야. 그게.
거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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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거 안 하더라도, 예? 싼 것도 한, 한 십 년은 써. 아,
뭐 십 년 오케이. 아빠 그러면 지금은 만 원짜리 잠바 사러. 내가 이만 원짜리 사주려고 했는데 만 원짜리로.
<laughs> 콜.
콜. <laughs>
콜?
아유, 다 먹었네. 막국수까지 그냥. 아휴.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싹 다 비웠어. 자, 우리 이제 Let's go 서울.
이거 하나 이거 좀 먹어야 돼.
Let's go 서울.
아까워서 먹어야 돼.
아, 또 먹어 <laughs> 매니저? <laughs>
나 그래도야 그 전에 폰만 나올 때 현대에서 폰. 그 당시에 난 프린스 타고 다녔어.
우리 아- 우리 첫 번째 차가 아빠 스텔라야, 스텔라.
아니, 삼, 삼, 예?
우리 집 우리 집 첫 번째 차가 스텔라.
스텔라. 예.
근데 미 아 그건 정주인애고 우리 집 밤색 밤색 약간 요런 요런 고동 색깔 나는 거 스텔라가 첫 번째 차였어.
이건 정준이하고. 음,
근데 그 미인애도 첫 번째 차가 스텔라였대.
음.
그게 스텔라가 천구백팔십 한 몇 년도에 샀을까?
팔십 년도 전에요.
나는 나는 곰곰이 생각하면 네, 네 아버지 어머니도 참 고마워.
아니에요. 팔십 년도 전 아니에요. 오 단지 살 때 샀어. 어.
왜냐면 우리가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렇게 하자고 했을 때 딸 하나 있는 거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을 텐데 두 양반이 다 오케이 하고 그냥 그거 다 그렇게 한 거 보면 아무것도 안 해줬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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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다, 다 좋으신 분들이셔.
고마워. 응.
아, 그, 그렇다 해서 우리가 거기에서 뭐, 뭐, 기, 미, 미안하게 나는 뭐, 그런 생각 안 하지.
약간 그 장인어른도 소리 지는 거는 아빠랑 살짝 비슷해. 어, 장인어른, 장인어른도 소리 어마어마하게 지르고 아빠도 어마어마하게 나고.
소리만 좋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 나이 대 분들이 그런가 봐.
그러더라.
<laughs>
왜냐면 그때 우리 저기 그 어디냐 그 어린이 대공원 그 무슨 대학이지 거기가 어린이 대공원 있는데 아니 건국대학 세종대학 거기 그 거- 강당 빌려가지고 애터미 세미나 할 때 할아버지 오셨었거든.
건국대학교? 세종대학교? 어. 아, 어,
두네 왜? 근데 막 사람이 많으니까 줄 서 있잖아.
어,
근데 막 거기서 <laughs> 막 야단을 치는 거야.
어, 어, 맞아.
누굴?
어,
네 아버지가 네 아버지가 그렇게 늙은이 줄 세놓는다고
누가 야단을 쳐? 에.
어,
들어오는 대로 들어가면 들여주면 되지 왜 줄을 세워놓느냐 이거야.
어. 그러니까 장인어른도 성깔이 그냥, 장인어른도 성깔이 그냥 앞만 봐.
응? 어.
<laughs> 누가 뭐래도 상관없어.
참.
그러니까 이게 그때 당시에 사람들 그래.
그거야 줄 세우는
그때 당시 사람들이 많이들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아이고 미안하고 아주 미안해도 내가 송구스러워서 혼났어 그때.
아유.
아니 그거야.
아이 살아계셨으면 나랑 애터미 잘할 텐데.
그 기본을 아는 사람이야.
<laughs>
아니 주스는 것도 그 일본 애들이 가르친 거예요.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이제 출발합시다. 이제 Let's go 서울. 자, 서울에서 봅시다.
잘 먹었습니다.
하나, 둘, 셋.